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재명 정부의 세 번째 부동산 대책인 11호 부동산 대책과 이를 피해간 용인시의 처인구, 기흥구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부동산 대책의 주요 골자는 대출 규제, 627 대출 규제 이은 좀 확대된 방안이죠. 이 대출 규제와 규제 지역이 폭넓게 추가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추가 지정되었죠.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이 되면 무조건 실거주 의무 기간이 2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추가된 토지거래 허가구역인 서울 전 지역이죠. 서울 전 지역, 그리고 경기도 12개 지역인데 경기 과천시, 광명시, 성남시, 그리고 분당구, 수정구, 중원구, 그리고 수원시에는 영통구, 장안구, 팔달구, 용인시는 수지구만 포함되었고 안양시, 동안구, 의왕시, 하남시가 포함이 됐습니다. 그러면 대출거래 한도도 줄어들고 10월 20일부터 계약되는 건에 한해서는 실거주 의무 2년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주담대 대출 한도 규제죠. 주택담보대출 한도 규제는 15일 날 발표했고 16일부터 시행이 됩니다. 그래서 15일까지 매매계약서를 체결하고 계약금을 납부한 경우만 이 규제를 받지 않습니다. 규제 지역에서 주택담보대출 비율이 LTV가 종전의 70%에서 40%로 줄어듭니다. LTV가 70에서 40으로 줄어드는 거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효과죠. 물론 용인시 처인구와 기흥구는 해당 사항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이 수도권, 요것도 용인시 처인구와 기흥구는 해당 사항 없는 거지만 수도권 규제 지역에서 이제 시가 15억 원 이하 주택의 주담대는 지금처럼 6억 원까지가 최대입니다. 그렇지만 15억 원이 초과하게 되면 15억 원 초과 25억 원 이하 주택은 4억까지가 주담대의 최고가입니다. 그리고 시가 25억 원 초과 주택은 2억 원으로 축소되는 거니까 이제 수도권이나 이런 규제 지역에서는 대출받아서 집을 사는 것이 상당히 어려워집니다. 그러나 규제나 정책은 시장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규제와 정책은 수요를 떨어뜨리고 수요가 떨어지면 공급이 줄어들고 또 공급이 없으면 가격은 오르게 됩니다. 이에 따라서 전월세 가격도 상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우선 용인시는 당장 원삼면에 착공을 시작한 SK하이닉스 산업인력의 주거지를 확보해야 합니다. 당장은 건설 노동인력에 대한 대책이 필요하고 2027년 팹라인이 가동이 시작되었을 때의 수요를 위해서 현재 준비하고 있는 공급이 전체 5만 8천 세대입니다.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원삼면 SK하이닉스 주변에는 공급 물량이 거의 없습니다. 용인반도체 클러스터 일반 산업지 내에 1826세대, 이 세대 외에는 거의 없는 실정입니다. 먼저 보고 계신 현장 용인 푸르지오 총 3724세대가 2024년 9월 23일 분양을 시작해서 어제 9월 18일 분양 마감을 모두 했다고 합니다. 1블럭 59 타입이 4억 4,900에서 4억 9,100만원, 84 타입이 5억 4,880에서 5억 9,980만원까지, 2블럭은 약 5천만원이 오른 84 타입 기준 5억 9,700에서 6억 4,900만원, 3블럭은 블럭이 조금 작아서 그런지 한 2천만원 정도 저렴한 가격이었었습니다. 다음은 용인 경전철 고진역을 끼고 있는 용인 고진역 대광 로제비앙입니다. 용인 고진역 대광 로제비앙은 약 4,500세대의 고림지구 내에 있고 현재 양운해안의 1, 2, 3차가 모두 입주한 상태여서 초중고등학교, 여기 옆에 초중고등학교가 바로 옆에 붙어있는 고림지구 맨 한가운데에 있는 택지지구입니다. 전체 860세대의 대광 로제비앙, 대광이라는 브랜드가 약간 생소하기는 하지만 위치가 너무 좋습니다. 가격이 이제 7억대를 찍었습니다. 대광 로제비앙이. 그래서 이 가격에 대한 저항이 좀 있기는 합니다. 대광 로제비앙의 가격 보겠습니다. 75타입이 5억 8,400에서 6억 3,900만원까지, 84타입이 6억 5,900만원에서 7억 1,900만원까지, 그리고 110타입이 8억 1,400에서 8억 6,400만원입니다. 용인시 처인구에서는 지금 최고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중도금이 무이자에서 중도금 유이자에 비해서 약 3천만 원 정도가 세이브 된다고 보시고 접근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고진역 대광 로제비앙은 전체적으로 옵션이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네이버 부동산을 보면은 힐스테이트 용인 고진역 매가가 나왔는데 지금 1단지 같은 경우 7억에 나온 게 있어요. 5억 8천에 나온 것도 있기는 한데 이게 이제 5억 8천짜리는 59 타입이고 84 타입은 7억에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이게 7억이나 5억 8천이 현재 2025년 10월 기준이라면 대광 로제비앙 같은 경우는 입주 시기가 28년 7월이니까 28년에 7억이라는 가격으로 비교하셔야 됩니다. 지금 7억이라는 가격으로 비교하시면 시기적으로 시차적으로 맞지 않는 방식이기 때문에 잘 고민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입니다. 이 양지면은 영동고속도로 양지 IC를 나와서 17번 국도를 타고 10여 분 정도만 가면 SK하이닉스, 원삼 SK하이닉스 일반 산업단지에 닿는 그런 위치입니다. 먼저 현재 분양 중인 클러스터 용인 경남 아너스빌 가격 보겠습니다. 84 타입이 4억부터 출발합니다. 4억 7,900만 원에서 5억 2,600만 원, 그리고 1, 2, 3 타입 6억 7,100만 원에서 7억 3,600만 원입니다. 물론 중도금 무이자 계약금 5%는 현재 대광 로제비앙과 같은 조건이지만 가격면에서는 84 타입 같은 경우는 거의 2억 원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위치적으로 고림지구가 처인구였던 메인이라면 양지면은 한참 뒤떨어진 곳인 것은 맞는데 성장 가능성은 무궁한 곳이라고 보여지는 곳입니다. 다음 보시는 영상은 용인 남사 마크밸리입니다. 힐스테이트 용인 마크밸리. 전용 84 타입부터 182 타입까지 있어서 평형대가 많습니다. 네, 아쉬운 것은 59 타입이 없는 것이죠. 한숲시티라고 불리는 약 6,700세대가 있는 아곡지구에 들어서는 맨 마지막 세대죠. 총 660세대고 84 타입 가격이 5억 7,960만 원부터 5억 9,310만 원까지여서 6억을 넘지 않습니다. 109 타입이 7억 3,460만 원에서 7억 4,530만 원, 132 타입이 8억 4,980만 원, 그리고 150과 182 타입은 13억대, 15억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용인 남사 힐스테이트 용인 마크밸리는 약간 호불호가 갈리고 있습니다. 처음 남사 농경지 한가운데 세워졌던 6,700세대의 한숲시티는 약간 내놓은 자식처럼 아무것도 없는 들판에 세워진 아파트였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인프라가 갖춰지면서 젊은 층들에게는 만족도가 있다는 평도 있지만 섬처럼 갖춰져서 외부로 나가는 진출입이 좀 쉽지 않다는 평이 있습니다. 위치가 동탄과 가까우면서도 자가용이 아니면 좀 나가기 힘든 구조입니다. 그러나 앞으로 이제 남사 국가산업단지가 들어오게 되면 가장 먼저 혜택을 보는 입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용인시 처인구가 규제는 피해갔지만 627 대출 규제는 전국적인 것입니다. 똘똘한 한 채에 대한 욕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무궁무진한 도약이 일어날 용인시 처인구에서 똘똘한 한 채를 장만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